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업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좋아, 다 덤벼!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예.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SCV 준비 완료.
예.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좋아, 다 덤벼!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네, 갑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연구 완료.
예, 대장님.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이동.
예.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이거야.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작업 끝.
기꺼이. 전진 앞으로.
어와, 다 담벼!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뭐랄까요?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기꺼이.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이동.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다 담벼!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